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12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 갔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약속을 하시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고요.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그에 앞서서 요구하시는 두 가지의 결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며 그 약속의 말씀에 앞서서 두 가지의 결단을 요구하시는데, 하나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결단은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결단은 성도의 삶의 태도와 성도가 하나님 앞에 보여줘야 하는 결단들을 잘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지금의 내 삶에서 내가 변화시켜야 하는 부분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변화로 통해서 내가 이제 과거의 삶을 떠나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내 삶의 방향성, 이 두 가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떠나기를 요구하시는 내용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성도가 멀리해야 하는 부분이 무엇인가, 성도가 피해야 하는 부분이 무엇인가, 떠나야 하는 부분이 무엇인가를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하는 그 아브람의 고향과 아브라함의 기반은 죄와 우상이 만연한 모습이며 만연한 문화이며 불의와 불법이 주도하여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사는, 하나님의 뜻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사회였습니다. 사람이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자신의 명예를 위하여, 자신의 삶의 안녕을 위하여서만 살아가는 사회였습니다. 성도는 그러한 하나님 없이 사는 삶에서 멀어져야 합니다. 성도는 죄로부터 멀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으로 향해야 하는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며 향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라고 4절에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서 그리고 가나안 땅에 마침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간 아브람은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에 이르렀을 때 그가 했던 것이 무엇이냐? 가장 먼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주겠다고 한 그 땅의 상황을 보면 이미 주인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사람이 그 땅의 자리를 잡고 거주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당장에 아브람에게는 그 땅을 소유할 만한 능력이 없었고 그 땅을 소유해도 지킬 만한 능력이 없었습니다. 아담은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 상황이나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말씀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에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땅을 얻고 자리를 잡아야 하지만 아브라함이 처한 현실은 그 자리에 버티지 못하고 점점 남방으로 옮겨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의 자리에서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는 걸음을 걸어야 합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하나님의 비전에 동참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복에 그 이름을 얻은 인생을 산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의 모습을 떠나서 그 모습을 버리며 하나님의 비전에 동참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음성을 따라 말씀을 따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죄악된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을 버리고 우리 자신의 이익과 죄를 짓는 모습을 떠나서 이제 하나님의 뜻과 함께 하나님의 비전과 함께 하나님께서 세우고자 하시는 그 나라를 세우기 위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